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피타고라스 정리입니다. 학습 목표를 먼저 살펴볼게요. 학습 목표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첫 번째 배울 내용은 피타고라스 정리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배울 내용은 피타고라스 정리가 왜 성립하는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쌤이 피타고라스 퍼즐을 준비했는데요. 직각삼각형의 짧은 변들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퍼즐을 가장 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에 맞추어 보는 거예요. 과연 꼭 맞추어질지 안 맞을지 정말 궁금하죠? 예쁘게 오려서 맞추어 볼게요. 어때요? 딱 떨어지죠? 아름답죠? 이 활동으로 작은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 큰 정사각형의 넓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활동을 한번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직각삼각형의 가장 긴 변의 길이를 C, 가장 짧은 변의 길이를 B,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할게요. 가장 큰 정사각형의 넓이는 나머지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겠죠? 그러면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이 이와 같이 주어졌을 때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렇게 외우지 마세요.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가 항상 ABC로만 주어지나요? 순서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직각삼각형이 이와 같이 주어져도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할 건가요? 이게 맞지 않죠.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외워야 하느냐? 피타고라스 정리는 항상 빗변 길이의 제곱은 으로 시작한다고 기억하시면 돼요. 빗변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길이의 제곱의 합. 이것이 정확한 표현인데요. 이 표현이 짧지는 않죠. 좀 길죠. 그래도 괜찮아요. 빗변 길이의 제곱은 까지만 기억하면 나머지는 여러분의 뇌가 알아서 기억할 겁니다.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가 왜 성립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설명을 돕기 위해 모양과 크기가 같은 직각삼각형 4개를 준비했어요. 직각을 제외하고 남은 두 각 중 작은 것을 동그라미, 큰 것을 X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4개의 직각삼각형을 이 정사각형 안에 배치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각각 C 그리고 A, B라고 하면 4개의 직각삼각형에 의해 가려지지 않은 부분의 네 변의 길이가 모두 C임을 알 수 있어요. 즉, 네 변의 길이가 같은 마름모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삼각형의 세 내각 크기의 합이 180도가 되어야 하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가 된다는 것도 쉽게 알 수 있죠. 평각은 180도니까 동그라미와 X를 제외하고 남은 마름모의 한 내각 크기도 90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조합하면 이 빈 부분의 모양이 정사각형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빈 부분의 넓이는 한 변 길이의 제곱, 즉 C제곱이 됩니다. 이번에는 직각삼각형들을 옮겨 볼게요. 그러면 빈 부분이 두 군데에 생기고 빈 부분들이 모두 정사각형이 된다는 것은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각 변의 길이가 A, B가 되니까 빈 부분의 넓이가 A제곱 그리고 B제곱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은 피타고라스 본인이 자신의 정리를 확인한 방법이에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 방법 외에도 정말 많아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확인하는 다른 방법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까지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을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